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초롱부동산티비 소장 방희선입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가 어느새 뭐 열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항상 지금 내가 현재 서 있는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면 어, 새로운 걸 계획을 하고 할 때도 좀 정확하게 계획을 하기가 쉽죠. 어, 그런 의미에서 현재 부산의 어, 부동산의 그 위치는 어떤 통계를 가지고 올해를 시작을 하는지를 어, 짧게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 이 부동산이 활성화되려고 하면 어떤 정책이 가장 절실한지 어, 오늘 그거 잠깐 한번 체크해보고 어, 하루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어, 여기 화면에 떠 있는 요 사이트는 부동산 지인이라는 사이트예요. 어, 여기 들어오시면 웬만한 통계들이 잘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우선 딱 한눈에 보이는 그 데이터로는요, 수도권, 서울을 포함한 뭐 이런 그 수도권 쪽은 그래도 어, 상승에 가까운 이런 빨강색이 좀 많죠. 최근에는 그 계엄 이후에 조금 진정된 어떤 그런 또 색깔이긴 합니다. 근데 지방은 울산이 지금 딱 보합에 들어와 있고요. 부산, 대구, 광주 뭐 이런 그 광역시들 어, 이런 곳은 다 마이너스입니다. 서울과 수도권 제외한 곳은 전국이 그냥 다 마이너스예요. 어, 이런 상황인데 그 중에 특히 이제 부산은 어, 한번 정책을 보면요. 삼 년 전에는 마이너스 십구 점 이였던 게 이 년 전에는 마이너스 육 점 구, 그리고 일 년 전에는 마이너스 이 점 육, 육 개월 전에는 마이너스 영 점 팔, 삼 개월 전에는 마이너스 영 점 육, 그리고 최근 한 달 그 통계는 마이너스 영 점 이로 축소는 되어 있지만 거래량은 급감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지금의 부산의 부동산의 현 주소거든요. 그럼 요 데이터를 어, 케이비부동산의 그 주간 시계열에 들어와서 한번 보면요. 지금 여기 앞에 요 화면에 보이는 요 내용이 부산입니다. 여기가 여기 지금 부산이거든요. 부산의 지금 최근, 여기 이제 지난주겠죠. 일월 육일자 통계입니다. 여기서부터 쭉 위로 올라가면 이십사 년 일 년, 이십삼 년, 이십이 년, 뭐 그거 볼 거 없습니다. 뭐 이십이 년 거의 초, 그 지난 중반 그 이후부터 부산은 계속 그냥 하락의 연속이었어요. 폭이 다만 크던 게 약간 축소되어 있는 정도지. 어, 여기에 핑크색이 하나라도 보이나요? 부산은. 근데 서울 쪽은, 수도권과 서울 쪽은 이십사 년 올 칠월, 팔월, 유월 이럴 때는 거의 뭐 과열이다시피 색깔이 상승의 폭을 어쨌거나 나타내고 있죠. 근데 부산을 포함해서 이 지방은 우측이 전부 지방들이거든요. 다 그냥 팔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태에서 요번 일월 달에 정부에서 이제 정책을 내기를 어떤 걸 냈냐면요. 여기 보시면 어, 다른 물론 그 이천이십오 년 경제정책 방향이기 때문에 다양한 정책 의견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지방의 부동산 정책 활성화와 연관을 지어서 어, 생각을 하면 그 중에 하나의 포인트가 그동안 여기 보시면 공시가격 일억 이하, 거래 매매 금액이 아니고요. 공시가격입니다. 공시가격 일억 이하의 집을 이억 이하로 상향을 해서 어, 취득세를 그동안 중과했던 거에서 제외를 해주겠다. 저가주택인 경우에. 물론 이게 재개발 구역이나 뭐 이런 데 안에 들어있으면 안 됩니다. 어, 그냥 순수하게 아무 그 재개발 이슈가 없는, 어, 그런 곳에 공동주택 공시가격 또는 개별주택 공시가격이 어, 이억 이하까지, 이하면 이억도 포함되는 금액이죠. 거기까지는 중과 안 하고 그냥 일 점 일 퍼센트를 과세를 하겠다는 거였죠. 삼 주택제를 사더라도 아파트 십억짜리 두 채 가지고 있는데, 어, 플러스 그냥 이억짜리 조그마한 연립을 하나 살려고 한다. 부산에. 옛날에는 이게 팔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취득세가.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거래가 더 좀 쉽지가 않았죠. 어, 심지어 일억 백만 원짜리도 취득세가 중과가 됐었습니다. 어, 아직 그 재개발 구역 지정되기 전에 초기 지역에 뭐 조그마한 원룸이나 이런 것들 있죠. 공시가격을 또 딱 일억 백 이렇게 책정을 해놨어요. 좀 투기 억제하는 그런 목적에서도 뭐 요렇게 해놨는데, 이제 이런 게 요 해당 주택의 취득세는 이억 이하로 금액이 올라가 있는데, 요게 내가 아파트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런 그 초기 지역에 뭐 예를 들어서 어 이억짜리 조그만한 투룸을 하나를 샀고 플러스 이번에 이제 새로 아파트를 하나 살려고 해요. 이럴 때 요 이억짜리를 중과주택수에서 빼고 두 번째 집을 그냥 육억 이하면 예를 들어 뭐 일 점 일 퍼센트를 해주는 집인 것까지는 데이터에 지금 안 나타나 있고요. 그거는 발표되는 자료를 좀 더 봐야 되는데, 해당 요 이억짜리 집을 살 때는 일단은 중과에서 제외한다라고 지금은 어, 나와 있는데, 근데 이것도 지금 당장 시행하는 게 아니고요. 얘를 언제 시행하느냐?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주요 추진 과제입니다. 이 분기 주요 추진 과제. 이 분기는 몇 월 달 몇 월 달 얘기합니까? 사, 오, 유월 중에 행안부에서 이렇게 추진해 보려고 한다라는 게 내용이에요. 이미 확정된 것도 아니고 해보려고 한다. 제가 사실은 이거 발표됐던 일월 이일인가 그날 이 내용을 좀 딱 정확하게 짚어서 그 경제정책 방향 발표된 걸 올려드릴까 하다가 어, 뭐 이 년 전입니까? 일 년 전입니까? 그때도 뭐 양도세 단일세율 칠십 퍼센트, 뭐 육십 퍼센트 하던 거를 사십오 퍼센트로 단기세율 일 년 적용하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어요. 어, 취득세도 뭐 중과주택수를 뭘 풀고 하는 그거를 그 정책 방향을 발표했다가 그 뒤에 민주당이 완전히 발목을 잡아가지고 부동산 면에 있어서는 지금 여당이 추진하던 게 됐던 게 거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면 유튜브에 괜히 올려놨는데 아 이거 되는갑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가 법이 통과 안 돼서 안 된 거는 못 챙기면 어떻게 되나요? 실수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아예 정책 방향만 돼 있는 건 제가 아예 안 올리려고 사실은 마음을 먹고 있었고요. 실제로 나중에 어, 이 분기 가서 그게 딱 시행이 되고 나면 그때 올려드릴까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었었는데, 지금 올해 이제 부동산 정책 방향을 이제 이렇게 한번 살펴보려고 하다 보니 부동산 정책에 활성화가 되려고 하면 정부에서 내놓는 정책이 옛날에 왜 이거를 중과를 시행을 했겠습니까? 취득세 중과를. 너무 그 당시에는 막 부동산이 그야말로 광풍이 몰아쳐가지고 문재인 그 정부 시절에 태풍, 광풍이 불고 태풍이 오면 어떻게 되나요? 돼지도 하늘을 난다고요. 진짜로. 땅에 있던 돼지도 태풍에 휩쓸려 가지고 그 정도로 부동산에 광풍이 몰아칠 때였기 때문에 대못을 꽝꽝 박아 놓은 거예요. 집을 두 채, 세 채 살려고 하면 취득세 일 점 일 퍼센트짜리를 그냥 십이 점 사 퍼센트 내라, 팔 점 사 퍼센트 내라, 이런 식으로. 그 사고 싶으면 사고 말고 싶으면 말아라. 이런 게 정책이었어요. 근데 항상 정책은 조금 이렇게 유도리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더구나 세, 부동산에 세금을 가지고 펼치는 부동산 정책은 제가 대학에서 부동산 그때 그 관련 공부를 할 때도 부동산 정책 중에 가장 하수 정책이 뭐냐면 세금 정책이에요. 세금을 중과하고 세금을 그냥 폭탄을 때려서 사지도 팔지도 못하게 하는 게 가장 하수라고 배웠었습니다. 가장 그러면 하수가 아니라 고수의 정책은, 상수의 정책은 어떤 거냐. 수요와 공급을 미리 잘 예측을 해서 가격이 급변하지 않도록 적당히 물가 상승률 정도만 반영이 되도록 안락하고 쾌적하게 어, 주택 그 정책이 어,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그게 물가 상승 정도만 반영이 되면서 올라가야 되는 게 정확하고 좋은 부동산 정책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태풍에 돼지가 날듯이 부동산에 광풍이 몰아쳐가지고 잘난 거든 못난 거든 다 날아가고 있으니 우선 급하니까 다 때리 박아놨잖아요, 이 대못을. 그런데 왜 안 풀어줍니까? 아니 적어도 지방에는 이 취득세 중과하는 못은 빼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수, 서울하고 수도권이야 뭐 날아가고 있으니까 거기는 중과를 하든지 말든지 모르겠어요, 진짜. 근데 이 지방은 한번 보세요. 이게 뭡니까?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 절반이 지방이라고 해요, 이 대한민국에.
너무 이게 걸림돌이에요. 다른 뭐 수요 공급 다 좋죠. 근데 가장 하수에 대못질을 해놓은 이 대못 정도는 뽑아놔 놓고 그 다음에 정상화 시켜놔 놓고 거기서부터 어 다시 뭐 용적률을 올리고 뭘 어떻게 하든 어떻게 하든 뭐 어 아파트가 모자라면 더 짓든 뭐 이렇게를 하면 안 좋겠습니까? 그리고 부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신축 아파트 물량은 삼 년 동안 조금 모자라는 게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주택 보급률이 다 백 퍼센트는 넘습니다. 그러면 요 안에서 이제 호불호가 있을 거고, 어, 자동으로 시장은, 부동산 시장은 시장의 힘을 강제로 이렇게 만드는 것보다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많이 찾는 건 가격이 올라갈 거고, 찾지 않는 거는 도태가 될 거고, 이렇게 자연 정화력을 시장에 맡겨주면 정말로 좋지 않겠습니까? 아, 연초에 데이터를 정리를 해서 한번 올려야지 하면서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들여다볼수록 열불이 터지는 거예요. 이 부동산 정책 정말 해온 꼬라지가 작년 일월 달에 이렇게 할 겁니다 하고 경제정책 방향 먼저 올려드렸다가 하나도 옳게 된 것도 없어가지고 그것도 정말로 화가 나는데, 아, 올해 떡 올라온 정책 방향이라고 본 게 뭐 취득세를 아예 뭘 없애는 게 아니라 이억으로 늘려준대. 뭐 하자는 건지 화딱지가 나고 <laughs> 제가 유튜브를 찍고 있는 겁니다. 어쨌거나 올해 이 순간 부산의 부동산 정책은 시푸른 둥둥이 속에서 지금도 계속 진행되고 있는 중이고요. 이 중에서 어, 신축의 분양가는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어떤 그런 중이기 때문에 어, 이미 분양이 됐고 완판이 된 어, 그런 아파트 중에 피가 좀 어느 정도 적당하고 입지가 괜찮고 이런 것들은 그래도 있고 유지가 되는데, 어, 그렇지 않은 곳에 입지가 못 따라오는데 택도 아니게 일반 분양 가격만 높게 해놓은 곳은 시장이 잘 판단합니다. 그런 데는 미분양으로 그대로 계속 갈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그런 걸 좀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다음 제 영상에는 어, 분양을 했는데 계속 미분양이 남아있다. 그러면 그 미분양이 그 조합원들께 미치는 영향, 어, 그리고 그 아파트에 미치는 영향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도 어, 다음 영상에서는 한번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미분양 잔뜩 나 있는 그런 아파트에 아주 편안하게 그냥 가갖고 뭐 줍줍 했다가는 잘못하면 낭패 볼 수도 있습니다. 어, 그거 한번 먼저 염려하시면서 그거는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오 년 새해, 특히 부산의 현재 부동산 통계 위치가 이렇게 시푸릉 둥둥 완전히 찬물 속에 있는 이런 속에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간절한 새해 소망은 취득세를 이억 이하로 주택 그 중과를 완화해 주는 게 아니라 아예 중과 대못을 좀 뽑아서 없애주고, 그리고 좀 제대로 부동산이 가기를 바라는 소원을 담아서 어, 새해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초롱부동산 유튜브 또 응원해 주시고 어, 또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롱부동산 티비 소장 방희선이었습니다.